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전시춘저 핵심체크 사회보험법 2회독 85페이지 제37회 간병급여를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 어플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 추천합니다. 1번의 지급사유. 요양이 종결된 자가 치유 후에 의학적으로 상시 또는 수시로 간병이 필요하며 실제로 간병을 받은 자에게 지급한다. 2번의 지급대상으로 방가를 1번에 상시 간병급여, 동그라미 1번에 신경계통의 기능, 정신기능 또는 흉복부 장기 기능의 장애등급 제1등급에 해당하는 장애가 남아 일상생활에 필요한 동작을 하기 위하여 항상 다른 사람의 간병이 필요한 사람. 동그라미 2번에 두 눈, 두 팔 또는 두 다리 중 어느 하나의 부위에 장애등급 1등급에 해당하는 장애가 되고 다른 부위에 제1급 이상, 7급 이상에 해당하는 장애가 남아 일상생활에 필요한 동작을 하기 위하여 항상 다른 사람의 간병이 필요한 사람. 방가로 2번에 수시간병급여. 동그라미 1번에 신경계통의 기능, 정신기능 또는 흉복부 장기의 기능의 장애등급 2등급에 해당하는 장애가 남아 일상생활에 필요한 동작을 하기 위하여 수시로 다른 사람의 간병이 필요한 사람. 동그라미 2번에 장애등급 1등급에 해당하는 장애가 남아 일상생활에 필요한 동작을 하기 위하여 수시로 다른 사람의 간병이 필요한 사람. 3번의 급여액은 방가로 1번에 상시 간병급여 1일 41,170원. 방가로 2번에 수시간병급여, 상시간병급여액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금액. 4번의 급여의 지급, 방가로 1번에 지급방법. 간병급여의 지급 대상에 해당하는 사람이 실제로 간병을 받은 날에 대하여 지급하되 지급 기준보다 적은 급여에 지출한 경우에는 실제 지출한 금액을 지급한다. 86페이지 방가로 2번에 재요양 중의 간병급여. 간병급여 대상자가 재요양을 받은 경우에는 재요양한 날부터 재요양 종료시까지는 간병급여를 지급하지 않는다. 요양급여에 간병료가 포함되어 있다. 양가로 1번에 간병급여는 요양이 종결되지 않더라도 의학적으로 상시 또는 수시로 간병이 필요하며 실제로 간병을 받은 자에게 지급한다. X. 간병급여는 요양이 종결된 자에게 간병이 필요한 경우에 지급한다. 그래서 간병급여입니다. 양가로 2번에 간병급여는 장애등급 1등급에서 2등급에 해당하는 경우에 실제로 간병을 받는 자에 관계없이 지급한다. X. 실제로 간병을 받은 자에게 지급합니다. 양가로 3번에 수시 간병급여의 대상자에게는 지급할 간병급여의 금액은 상시 간병급여의 지급 대상자에게 지급할 금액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한다. 3분의 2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합니다.
양가로 4번에 간병급여의 지급 대상에 해당하는 사람이 실제로 간병을 받은 날에 대해서는 지급하되 지급 기준보다 적은 금액을 지출한 경우에는 실제 지출한 금액을 지급한다. 동그라미. 양가로 5번에 간병급여 대상자가 재요양을 받은 경우에도 간병급여를 계속하여 지급한다. X. 간병급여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38챕터 상병보상연금. 1번의 지급사유. 양가로 1번에 요양급여를 받은 근로자가 요양을 시작한 지 2년이 지날 것. 방가로 2번에 부상이나 질병이 치유되지 아니한 상태일 것. 방가로 3번 그 부상이나 질병에 따른 폐질의 정도가 폐질 등급 기준에 해당할 것. 2번에 상병보상연금의 지급. 방가로 1번의 지급액 1번의 평균임금의 329일분, 2급은 평균임금의 297일분, 3급은 평균임금의 257일분. 방가로 2번의 저소득 근로자의 상병보상연금. 동그라미 1번에 근로자의 평균임금이 최저임금액의 70분의 100을 곱한 금액보다 적을 때에는 최저임금액의 70분의 100에 해당하는 금액을 그 근로자의 평균임금으로 보아 상병보상연금을 산정한다. 87페이지에 동그라미 2번 1인당 상병보상연금액이 1인당 저소득 근로자의 휴업급여 지급액보다 적으면 저소득 근로자의 휴업급여 지급액을 1일당 상병보상연금액으로 한다. 방가로 3번에 고령자의 상병보상연금. 근로자가 61세가 되면 그 이후에 상병보상연금은 감액된 금액으로 지급한다. 3번에 상병보상연금 지급의 효과. 방가로 2번에 상병보상연금과 휴업급여와의 관계. 상병보상연금을 받은 자에게는 요양급여는 계속 지급하지만 휴업급여는 지급하지 아니한다. 방가로 2번에 상병보상연금과 해고 제한과의 관계. 요양급여를 받은 자 근로자가 요양을 시작한 후에 3년이 지난 날 이후에 상병보상연금을 지급받고 있으면 해고금지 기간을 적용할 때 사용자는 3년이 지난 날 이후에는 근로기준법 제84조에 따른 일시보상을 지급한 것으로 본다. 즉 해고금지 기간에 대한 제한이 해지되어 사용자는 그 근로자를 해고할 수 있다. OX질문 하나씩 보겠습니다. 양가로 1번의 상병보상연금은 요양급여를 받은 근로자가 요양을 시작한 지 3년이 지난 날 이후에 그 부상이나 질병이 치유되지 아니한 상태에서는 지급하는 급여이다. X. 요양을 시작한 지 2년이 지난 이후에 지급한다. 양가로 2번에 근로자의 평균임금이 최저임금액보다 적을 때에는 최저임금액을 그 근로자의 평균임금으로 보아 상병보상연금을 산정한다. X. 그 최저임금액의 70분의 100을 곱한 금액이죠. 네, 3번에 상병보상연금을 받은 근로자가 61세가 되면 상병보상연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X. 감액된 것을 지급합니다. 양가로 4번 상병보상연금을 지급하면 휴업급여를 지급하지 않는다. 동그라미. 양가로 5번 요양급여를 받은 근로자가 요양을 개시한 후에 2년이 경과된 이후에 상병보상연금을 지급받고 있는 경우에는 업무상재해로 인한 휴업급여 중이라 하더라도 근로자를 해고할 수 있다. X. 2년이 아니라 3년이고요. 제가 속도를 좀 냈는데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